The genie is responding to your predominant thoughts all the time. 지니는 항상 당신의 지배적인 생각에 반응한다. All the time, 항상. Not just in the moment you ask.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 순간뿐만 아니라, 순간에 뿐만 아니라, 지니는 당신의 지배적인 생각에 반응한다. 여기서 not just in the moment you ask, 이거를 이제 번역자는 어떻게 했냐면은요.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는 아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는 아니다. 근데 이것은 제가 봤을 때 오역인 것 같아요. 잘못된 번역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앞에 그 문장을 보면 당신이 그 요청하는 순간에 우주는 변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당신이 요청하고 믿는 순간에 우주는 전 우주가 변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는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앞문장하고 너무 반대잖아요. 그래서 이건 잘못 번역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할 게 아니고 그 not only 그 저거예요. But also 그거. 그러니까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 뿐만 아니고 당신의 그 지배적인 생각에 항상 지니는 반응한다 이렇게. 그러면 앞문장에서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 전 우주가 변하기 시작한다. 그 뜻하고도 그 일치가 되잖아요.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 뿐만 아니고 당신의 지배적인 생각에 항상 지니는 반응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제 생각에는 그 잘 모르지만은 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앞문장하고는. 그래서 당신이 요청하는 순간에는 아니다 이렇게 번역한 거는 제 생각에 하여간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제가 초보자지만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니는 지배적인 생각에 반응한다. 요청하는 순간의 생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앞에서는 요청하는 순간에 반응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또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거는 번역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